오늘은 우리 교회 32번째 맞이하는 생일날입니다. 우리 감사함으로 하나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하나 먼저 하죠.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성경 낭독합니다.
제27장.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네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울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죄짐 맡은 우리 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구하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땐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일어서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하나님은 빛이라. 말씀 안에서 믿음과 축복을 간구하는 2026년도 한 해 하나님께 영광이고 성도에게 행복한 삼광교회 예배당에 머리 숙여 저희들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어둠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파쇄됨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저희들 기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총 아래 엎드려져 저희들이 기도와 긍휼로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높임을 알고 늘 하나님을 향한 그 표대를 향해서 말씀을 읊조려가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저희들 불구하고 두 마음 속에서 늘 방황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청년부 수련회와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를 통해 다음 세대를 살리는 기초돌이 되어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잘 마무리되게 은혜 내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유초등부 사역에도 주님 사랑 안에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삼광교회 32주년 감사 예배와 주의 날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손길을 통해 지금까지 축복하며 은혜 내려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긴 세월 여정 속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숨겨진 손길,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기쁨의 제단되어 늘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은혜 받는 주님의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박노섭 목사님, 영적, 혼적, 육적 강건케 하셔서 듣는 저희 형제자매들 믿음으로 이웃을 돌아보는 교회로 부흥 성장되게 하시고 헌신하는 교회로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사역을 흉내낼 수 있는 모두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부목사님, 동일한 은혜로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환절기에 삼광교회 교우들 모두 모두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지난주 등록하신 분들은 박상일 성도님과 김순복 성도님인데 두 분 다 탈북자입니다. 이 두 분이 지난주에 등록하게 된 동기가 참 그렇습니다. 왜 등록하게 됐냐면 우리 교회 나오는 분들이 아닌데 지지난 주일날 제가 담임 목사 자동차 구입권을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거를 전해 듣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목사님 자동차 사는데 동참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제 자동차 헌금하러 나왔어요. 그랬다가 예배에 참석하고 나서 너무 은혜를 받고 막 눈물 나올 막 은혜를 받아가지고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참 제가 이런 일은 처음 경험한 것 같아요. 헌금하려고 교회를 나온다? 그리고 등록을 한다? 아마 제가 지금까지 60몇 년을 살면서 처음 듣는 소리인데 그 처음 듣는 기적 같은 사건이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이 박상일 성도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 북한에 있을 때 김정일 씨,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직접 옆에서 호위한 호위무사입니다. 채측근, 그리고 그러고다가 나중에는 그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도지사죠. 한 도위원장입니다. 그러니까 공산당으로서 상당히 높은 직책에 있는 분인데 한국에 이렇게 넘어오게 돼서 너무 감사하죠.
동산 당원만 해도 괜찮은데 한 도의 위원장으로 있는 사람인데 그래도 자유를 찾아서 우리 땅까지 내려오게 되고 예수도 믿게 되고 축복을 많이 받았죠. 영상실 잠깐만 밖으로 나간 영상 좀 꺼주실래요? 이 광고는 나가면 안 되는 거라서요.